상상도 못할 일이다. 족제비가 이렇게 강력한 포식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말이다. 먹잇감이 자기보다 몇 배나 커도 족제비는 거뜬히 상대할 수 있다. 지금 눈앞의 족제비는 먹이를 찾기 위해 움직이려 하고 있다. 귀여워 보이는 겉모습에 방심해서는 안 된다. 사실 족제비는 종종 간과되는 효율적인 사냥꾼이다. 마침 눈앞에 커다란 설토끼 한 마리가 족제비의 시야에 들어왔다. 설토끼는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먹이에만 집중하고 있었지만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이 뛰어나 작은 소리에도 재빠르게 달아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족제비는 두터운 눈더미를 은폐물 삼아 소리 없이 접근했고 결국 설토끼는 낌새를 알아채고 달아나려 했지만 족제비의 속도가 더 빨라 순식간에 붙잡히고 말았다. 사냥을 마친 족제비는 곧 또 다른 목표인 다람쥐에게 시선을 돌렸다. 다람쥐는 땅에서 먹이를 찾느라 정신이 팔려 있었고 뒤에서 다가오는 위협을 전혀 알지 못했다. 위기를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 족제비는 지체 없이 나무를 재빠르게 타고 올라가 다람쥐를 붙잡는 데 성공했다. 귀엽고 해가 없어 보이지만 족제비는 분명 영리하고 날렵한 포식자임에 틀림없다.